아모스 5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성이 이스라엘이 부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짐이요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손수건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요송과 장소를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진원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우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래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롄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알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눈물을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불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진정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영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시축과 부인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주고 하리라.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 5장은 3장부터 6장까지 설교 중에 세 번째 마지막 설교의 장면입니다. 5장과 6장이 연결되는 말씀인데 오늘 5장은 아모스 선지자가 그토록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외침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애가를 지어가지고 부르는 장면이 바로 오늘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슬픈 노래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애가의 노래 나와 있는데 대표적인 노래가 바로 예레미야 애가. 이 예레미야 애가는 이 대선지자 속에 속해 있는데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고 간절했으면 노래를 지어서 불렀는데 예레미야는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잖아요. 그렇게 눈물을 지으면서 바라보면서 노래 지은 애가입니다. 오늘 이 아모스 선지자가 5장에 나타난 이 애가 노래, 애가 슬픈 노래입니다. 왜 슬픈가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4장에 우리 말씀을 보셨지만 7가지 재앙을 통해서 한 가지 한 가지 그 재앙을 심판을 경계를 보여주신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 아모스 선지자가 슬픈 노래 지으면서 부르는데 그 부르면서도 그 중에 그 노래 중에 한 가사가 오늘 4절, 6절, 14절 말씀 보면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이 산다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아모스 선지자는 뭘 바라보느냐 하면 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다가는 결국 망하는 장면을 목도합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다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말씀의 결론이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망해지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에 선지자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너무 아프잖아요. 그토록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치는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아오지 아니하고 결국 그렇게 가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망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그 마음은 어떻습니까? 참 안타깝잖아요. 그런데도 이 아모스 선지자는 결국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보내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했는데, 어떻게 축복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망할 수밖에 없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6절 말씀 보면 너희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특별히 요셉의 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요셉의 집. 지금 요셉이 누굽니까? 야곱의 11번째 아들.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 땅으로 인도하게 하고 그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한 큰 민족과 나라를 만드십니다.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인해서 요셉의 두 아들이 축복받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48장 49장에 보면 마지막 그 축복의 장이 나오잖아요. 그 축복의 장이 나오는데 그 12아들 중에 가장 축복의 말씀이 많이 기록된 장면이 요셉의 아들들입니다. 그것도 요셉이라 하지 않고 두 아들을 거론하면서 므낫세, 에브라임, 에브라임, 므낫세 축복의 말씀을 많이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에 대해서 기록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요셉이 집안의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므낫세보다도 에브라임을 축복하셔서 그 축복의 가문을 연결시켜 주시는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통일왕국시 지나면서 솔로몬을 통해서 솔로몬의 죄로 말미암아 그 아들 여로보암 1세 때에 결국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나눠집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임 지파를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하면 에브라임입니다. 대표적으로. 남유다는 유다죠. 그렇게 유다와 에브라임은 사실은 12아들, 12지파 중에서 가장 축복받은 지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이 말은 에브라임이 므낫세가 잘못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대표적으로 축복하고 그렇게 복받게 했는데 이 에브라임이 대표적인 지파가 하나님 말씀 기억하지 아니하고 요셉을 통해 축복하신 축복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 많은 축복을 오히려 우상을 섬기면서 그리고 거기다가 뭘 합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드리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축복을 축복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축복받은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우상을 섬긴 그들 어떻게 하십니까? 불을 내려가지고 다 멸하시겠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축복을 기억하고 그리고 돌아오게 합니다. 누굴 생각하는 거예요? 요셉을 생각하는 거예요. 요셉이 13년 동안 애굽에 가서 그렇게 그 고난 가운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요셉으로 인해서 국무총리를 만드시고 국무총리 만드신 뿐만 아니라 한민족을 만들어서 축복하신 그 기억한 것. 그래서 하나님은 할 수만 있으면 안 좋은 걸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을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신 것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 교회를, 여러분을 여러분의 평소의 삶 속에서 죄들을 기억하시려고 몸부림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신 그 은혜, 그 내가 그를 너희를 어떻게 축복한대, 이 교회를 여러분을 어떻게 축복했는데 그 축복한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축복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 축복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돌아오라. 그리하면 살리라. 찾으라. 그리하면 산다. 결국 우리가 이 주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이건 이 자리가 살 수 있는 자리예요. 살아나는 자리예요. 회복되는 자리예요. 왜 회복되는 자리에, 살아나는 자리에, 구원받는 자리에 나와서 왜 자꾸 다른 것 생각하고 자꾸 엉뚱한 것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자리는 오직 주님 은혜만 받는 자리, 그리고 은혜 받은 것을 기억하는 자리, 그리고 다짐하는 자리, 결단하는 자리. 그래서 이 받은 은혜 기억하면서 세상에 나아가서는 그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안 좋은 거 기억 안 하십니다. 나쁜 거 기억하지 않았어요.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희게 하리라. 그리고 우리가 죄 지은 것을 회개하게 하면 절대 기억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자꾸 축복보다는 안 좋은 거면 자꾸 기억하잖아요. 그게 하나님 믿음의 성도에 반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말씀은 18절에서 20절 말씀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기억하느냐면 여호와의 날을 기억해요. 여호와의 날. 근데 이 여호와의 날은 무슨 날이냐면 심판받는 자리예요. 어둠의 자리예요. 저주의 자리예요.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기억하느냐? 이 여호와의 날은 다른 사람 몰라도 우리는 구원받을 것이다. 우리 민족만큼은, 우리 북이스라엘만큼은 구원받을 것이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서 말씀합니다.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날은 빛이고 어둠은 우리는 전혀 없다. 그럼 자기들 지은 죄는 기억하지 않고 그저 여호와의 날은 우리 민족과 구원받는다 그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날은 빛이 아니고 어둠이요 캄캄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21절부터 27절까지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거짓된 예배는 절대 받지 않으신다고. 너희들이 나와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배 드리는 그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나. 그거 다 형식적인 예배고 거짓된 예배라는 거예요. 4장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1년에 한 번 드린 예배, 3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 그걸 매일 아침마다 예배 드립니다. 3일마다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말 기뻐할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 야, 정말 예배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어디에 드리느냐? 하나님께 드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우상의 앞에다가 거기다가 매일 아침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립니다. 거기다가 십일조를 3일마다 드립니다. 이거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아니, 내가 그렇게 축복한 것을 저기다 드리다니, 이 기가 막히잖아요. 그런 거짓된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다시 지금 5장 21절, 22절, 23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과연 우리가 예배 드리는 모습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인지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드리는 건지, 그리고 내가 예물을 드리고 그 섬기는 모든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건지 아니면 나를 위해서 하는 건지 그걸 잘 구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시면 그게 하나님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 마음, 힘들고 어렵게 드린 모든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거 정말 하나님 위해서 드려야 되잖아요. 그 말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 우리가 5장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결국 정의와 공의는 위에서부터 흘러내려간 겁니다. 거꾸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다시 반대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정의를 물같이, 물은 뭐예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내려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올바른 모습이고 기뻐하는 모습이고 감사한 모습이고 온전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뭐예요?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축복을 아래로 흘러서 받은 축복을 약한 자, 힘든 자들에게 베풀어 주고 나눠줘야 되는데 그 받은 축복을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착취하고 악취하고 이런 모습들, 그걸 지금 아주 이 5장 20절 한 절 말씀을 통해서 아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삶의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어떤 모습으로 섬기고 어떤 모습을 드리는가, 그게 과연 내가 하나님께 기뻐하는 모습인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점검하라는 겁니다. 이 사순절 기간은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과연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왔는가? 내가 드리는 모습이 언제 드리는가? 드리고 있는가? 그걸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왜 하나님 믿으면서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 삶의 자리가 힘들고 어렵습니까? 오히려 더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리가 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하루하루 가면 갈수록 더 기뻐 감사하는 자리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 짐은 점점 점점 더 무거워져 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가 막힌 담이 없는가? 다시 한번 점검하자는 거죠. 주님은 막힌 담을 제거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제 막힌 담을 허셔야 돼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순간에 성소와 지성 사이에 있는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다 찢겼습니다. 다 벗었습니다.
그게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자리예요. 죽으심으로 막힌 담을 다 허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이 아침에 이 사순절 기간에 이 막힌 담을 다 헐어내셔야 돼요. 그리고 기쁨으로 감사 마음으로 하나님 만난 자리. 그래서 히브리서에 날마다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라 그랬어요. 이 자리는 심판의 자리가 아닙니다. 은혜의 자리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라. 그게 바로 우리 믿음의 성도입니다. 왜요? 우리가 은혜 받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은혜 받아야만 살아갑니다. 왜 매일같이 만나를 먹어야 되고 말씀합니까? 그것은 결국 은혜 받고 은혜 축복을 받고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믿음의 성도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 받아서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주기도 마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